발 냄새 해봐. 으 냄새, 으 냄새, 으 냄새, 으 냄새, 냄새 맡아봐. 으 냄새. 으 식초 간장. 예. <laughs> 나 보여.
오개지 국물.
아, 저 조금인데 양지고기 500페소 3만원.
아니, 하나에 200, 270원인데 두 개 하면 500원.
맞네. 두 개 하면 두 팩 하면 500원. 양지고기 몇 그램씩이지? 거의 1.2.
1kg, 2kg, 2kg 좀 넘어. 두 개, 두 개 하면.
삼겹살 파네?
아니야, 이거는 저거 소고기.
소요?
소고기, 소고기야.
Costilla res네. 아예 소고기구나. 1.1kg에 300페소네. 292. 300페소면 17,000원. 그리고
저거 참바라테.
그 뭐지? 삼바라떼. 그 엉덩이 어디 골반.
엉덩이,
아, 요즘 여기 이게 완전 완전 많이 사가네요. 오늘 1월 며칠에 한다더니 이렇게 사람들이 나눠 먹고 여기서 그 하얀 플라스틱 인형, 그 Dios죠. 조그만 애기신이 나오면 그 당첨된 사람이 2월에 뭐를 사주는 거래요. 그 사람들을. 이게 여기 멕시코 특산품인데 초콜릿 티 이거 되게 많이 유명해요. 이게 1.2, 1.3kg. 이게 이렇게 빵 세트가 85페소. 한 5,000원? 근데 빵이 좀 <laughs> 딱딱하고 푸석하죠, 한국에 비해서. 이거 76페소? 이것도 한 4,000원? 4,500원? 이거 머핀 케이크 두 개에 6,000원. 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커피가 300g에 7,000원. 저기도 사람 사가죠. 오늘 완전, 오늘 내일 하나 봐요, 저거. 아까 식빵 하나 샀는데 30페소, 1,700, 800원? 아무래도 곡물 들어간 건 비싸구나. 2,500원? 뭘 보여줘야 되나? 1리터 올리브 오일 12,000, 3,000원. 좀 많네. 8,000원. 750ml. 사갈까? 하네. 이렇게 해먹으라고 쿠키 판다. 쿠키. 5,000원에 판대요. 이거 이렇게 해먹는 거 이름 뭐더라 저거? 케이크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많이 달지만 여기는 한 얼마냐? 250페소? 여기도 200페소, 275. 당근 케이크네. 300페소, 베일리 케이크. 저것도 300페소, 딸기. 초코 300페소, 한 18,000원. 17,000, 8,000원. 이건 뭐야? 아, tres leche? 300페소, 17,000, 8,000원.
여기 파는 치킨은 참 뻑뻑한 게 맛이 없더라. 이거 먹자. 여보, 제가 나를, 아유, 무거워. 묵직하네. 이거 Country Boy smoked meat 이게 340, 뭐 미국 거겠지.
와,
이게 몇 개, 1kg에 18,000원.
이베리코 스페인 돼지 그 비싼 걸로 한 하몽.
그거 뭐야? 스페인 돼지 하몽, Serrano.
세라노,
그거 뭐야? 이게 얼마야?
벌써 1,000원이잖아.
1,000페소네. 야, 그럼 6만 원이네.
근데 그치, 그 정도 진짜니까 그 정도 가겠지. 비싸니까.
야, 이거 뭐 몇 킬로야?
이베리코 프리미엄이잖아.
와.
700원. 와.
야, 이거 하나 1,000페소네. 우리 1,000원짜리 손 떨려서 못 사는데. <laughs> 이건 뭐냐, 이렇게.
그러게.
아, 양념된 costilla.
어, 어.
저거 등갈비 양념된 거.
이런 거는 펍 가서 먹는 게 맛있어. 바로 구운 거.
펍에, 됐어.
어. 그럼
가격이 없네. 맛있죠. 이렇게 비스켓에 싸먹고, 여기 스타일이다. 얘는 하몽을 잘 먹어. 와인 안주가 딱인데.
계란 필요해? 진짜 안 집었대.
계란, 계란, 계란. 어린애기가 쳐다보네. 카메라 들고 다녔어. 어우, 냄새. 어우, 세제 냄새. 어우, 세제 원액을 부었나봐. 아, 냄새. 아, 뭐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계란, 계란. 계란값이 값도 모르고 맨날 샀는데, 두 팩에, 18개 두 팩에 4,500, 한 4,700, 800원? 5,000원 가까이? 이게 5,000원이네요. 18개 두 팩. 3,500원. 저 한 통에. 이거는 12개에 3,500원. 그치. 딸기 망고 어쩌고. 그리고 뭐 사야 돼? 크레마를 한번, 똑같아. 3,500원. 이 크림을 감자 쪄서 먹어도, 같이 먹어도 맛있고, 고구마 같은 거 쪄서 같이 먹게요.
화이트.
야, 애기 빵 떨어뜨리면 안 돼, 지지야. 잠깐만, 이거 뭐냐? 이게 뭐냐? 미스터 파보? 파보 양념하는 건가? 이거는 todo tipo de carnes. 모든 고기에 쓴다는데 뭐지? 이게 뭐야? 처음 보네. <laughs> 양념에다 이게 뭐지? 양념장인가 봐요. 2.3kg에 6,000원. 1.4kg에 10,000원. 10,000원. 6,000원. 5,500원. 1kg. Cebolla 1.5kg에 4,000원. 라임이 1.5kg에 8,000원. 이거 한 3,000원? 이런 게 있네. 작지도 크지도 않네. 방울토마토 1kg에 5,000원.
여긴 수입품 과일이 좀 비싼 편이에요. 500g에 저기 8,000, 7,000원. 이거 볼까? 피스타치오 이렇게 많은 게 미국 거네. 미국 260페소? 15,000원? 하도 대용량이라 여기는. 피클 봐. 피클도 막 대용량. 4kg, 거의 4kg에 5,000원. 초콜릿 6,000원. 이건 뭐야? 말린 건포도인가? 건포도? 건포도네. 캘리포니아 거네. 150페소. 8,000원. 이거는 얼마냐? 7,000원. 이것도 사가야지. 이거가 1kg에 5,000원. 1리터짜리 12개가 이거 15,000원. 15,000원이면 싸죠. 싸긴 싸다. 리제? 아자, 보자, 보자. 이게 예쁜 거. Pañales, 이건 뭐야? 멤버스 마크. 아유, 됐어. 나 저번에 그거 갖다가 내가 진짜 저번에 물티슈가 너무 안 좋았어. 멤버스 마크라고 다 좋지 않더라. 여기랑 화장솜이랑 물티슈가 최악. 아우, 싫어. 멤버스 마크 싫어, 싫어. 근데 저거 너무 싫어. 무슨 나일론 같이.
밥만 먹어.
인데.
뭐, 그건 그쪽으로
밀어, 밀어. 휴지 한 통이라. 휴지 한 통이 200 몇십 페소니? 270? 한 근 15,000원이 되는구나, 이젠. 몇 롤이지? 그래서 저 괜찮아. 32롤. 너무 향신료가 너무 세서 하시스 거를 못 쓰겠어요. 수프림을 써야지. 여기 현지 브랜드인가 본데, tío, 삼촌, 나초, 나초 삼촌. 꿀 알로에 들어갔나? 이거 되게 많이 보이던데. 어머, 이거 무슨 인삼도 있네. 얼마야? 이 사람도 사가네. 요거 빵. 엄청 사죠. 이 사람도 어머, 오늘 그거 하는 날인가 보다. 저 빵 엄청 산다. 이렇게 팔고, 아, 이거를 300페소 오면 17,000원. 아, 이제. 아니야, 이제 그거 찢으면 안 되는 거야. No toca야, no toca. No, no, no. 가자. 이게 워낙 대가족이 모여서 이제 먹고 하니까 뽑기를 하나 봐요. 아, 오늘 얼마가 나올까? 별로 안 샀는데. 아, 맨날 100불은 그냥 기본이지.
50분 3,000원 정도 되는
우리가 한 주에 보통 한 번 장 보면 얼마씩 나오지? 한 150불까지? 한 달에 우리 식재료만 얼마냐?
게 먹지. 100불에서 150불은 되지.
그 나지. 그러면 4번 가잖아. 그러면 한 최소 5, 600불은 최소 500불.
500불, 500불은 되지. 아, 6,000원.
아줌마가 싫어할까봐 카메라 대기가 민망한. 얼마? 2300페소 가까이 나왔네. 리제 벤. 뭘 봐?
아, 뭘 이렇게 정신없어. 잡아봐, 네가 잡아봐.
흥분했대.
얘 뭐가 흥분했네. 진짜 원하네. <laughs> 네가 잡았어. <laughs> 뭐해? 얘 봐. <laughs> 뭐해? 귀여워. 아, 못 살아. 아, 귀여워. 영수증. 아, 귀여워. 영수증 체크하고 나가요.
네.
Sí. 그럼 어떡하지?
왜 cancelar
영수증. 이거 체크가 오늘은 좋다. 그냥 가면 못 잡았다. 그치? 돈 더 냈으니까. 잘 됐어. 하고 환불도 안 해. 아이고, 이런 경우 처음이다. 더 추가 차지했다고. 기다려. 이렇게 잘못될까? 응. 귀엽다고 하네, 아줌마들. 일로 와, 일로 와. 너만 찍고 다니는 거야. 야, 임마. 야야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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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tra, no. 엄마, 안아, 일로. 하나, 둘, 셋, 안아. 일로. 안아. 으. 사무실이야, 오피스. 예쁜 거, 아이, 예쁜 거. 아, 알았어. 자, 가만히 있어. 자, 아빠, 아빠. 저기 서비스 센터, 서비스 센터. 아빠. 아, 힘들어. 오. 자, 가자, 가자. 됐어, 이제 환불하고. 어머, 힘들다. 알았어, 줘.
130원 어제 먹은 200원.
야, 시즌이 지났네. 30% 할인이래. 다르네. 이건 큰 거. 이게 젤리 같은데 좀 맛있더라, 은근히. 어머, 이거 뭐야? 고추인가? 이거 고추네. Busca del Niño de Oro. 금 boy. Gold boy를 찾으세요. 나는 이 나트렐라 이 브랜드를 좋아해요. 아니야. 어? 아르니까 and stick 아르니까 어디 아플 때 아르니까, 아르니까. 아르니까 꽃인데 참, 치아? 치아 또르띠아. 치아 또르띠아. 지금 되게 싸네.
이게 세라.
그게 더 많아? 새로 나왔나 보다. G4 맞아. G4. 6개 더 해서 원래 220인데 186이래. 괜찮다.
모르겠.
괜찮다. 얘 되게 다니네? 얘 봐, 얘 봐.